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여러분들 핫도그TV 월월 아시죠? 제가 같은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핫도그TV 스튜디오에 놀러 갔다 왔습니다. 놀러 간 김에 자그마한 몰카도 하고 왔으니까는 우리 나랑 여러분들 오늘은 다른 설명 없이 바로 영상 보시러 가시죠. 월월.
진짜 가라니까?
응? 차라리 입을 닫아 그냥.
응.
야, 방송이 장난이야?
그만해!
대박!
여기는 권기동이 사무실인데 <laughs> 저희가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시켜 먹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나름 유튜버인데 그냥 시켜 먹으면 재미가 없으니까는 몰카를 한번.
아, 저는 기동재열 몰카하면 언제든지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
요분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핫도그 TV에서 민PD 역할을 맡고 있는 민PD입니다. <laughs>
거의 뭐 기동이보다 인지도가 높으시다고.
아, 아니에요. 이 핫도그 TV랑 느낌이 너무 달라요. 나름님이랑 같이 하니까 제가 여자 여자해지네요.
왜?
<laughs> 안녕하세요.
너 우리 무시하니? 우리 족발 대짜는 눈 감고도 먹어.
<laughs> 아니야, 피자도 있어. 자,
뭐야?
피자?
피자. 응. 빨리 까줘.
족발이랑 피자 무슨 조합이야?
왜 맛있어? 은근히 족발 피자에 싸먹으면.
피자는 왜 시켰대? 근데 이거 조금 양이 근데
이거 그럼 우리 먹어도 돼? 먹으면 돼?
불족발도 시켰네.
너네 되게 컨셉이 확실하다.
컨셉 같아?
어.
아니, 굳이 보이게 왜 닦지?
아니야?
여기서 닦으면 되지.
<laughs>
왜 앉아 나름아?
자, 피자. 자, 뜨끈한 피자 우리.
여기 싸먹어.
자, 기동이. 자, 기동이.
야! 아, 그래도 오늘의 주인공인 제압이.
원래 이래요, 여기? 저 괜히 온 것 같은데요.
계산했지?
응.
가도 돼. 됐어.
저희 지금 배달 하나가 더 도착해서
뭐예요?
감사합니다.
짜장면 쟁반짜장
그만 시켜. 근데
짜장면.
이거 뭐야?
이게 바로 짜장면.
또 시킨 거야?
응. 나는 짜장의 여왕이잖아.
아니야. 우리는 푸드파이팅이 아니야.
군만두도 서비스로 왔습니다.
아,
그만 시켜!
센스 있다, 이 집.
제대로 찍어요, 제대로.
아니, 제대로 방송이나 하세요.
제대로 방송이나 하래.
여러분, 여기서 드리는 꿀팁. 짜장면이 불어오잖아요.
짬뽕에다 국물 말으라고?
가끔
알았어.
아.
와.
배려가 전혀 없구만.
아니, 근데 이거 안 부러운데?
에이, 불었다, 불었다.
야, 풀었다.
불었다, 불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야, 비빌 수도 없을 정도로 풀었다. 야,
불었다. 불었다. 오케이, 오케이.
야, 됐다, 됐다, 됐다.
예, 꿀팁, 꿀팁.
야, 풀었더니 짬뽕 국물 넣으니까 대박이다. 바로 풀어진다.
우와.
대박.
사건.
야, 나름아 가서 가위 좀 사와라.
진짜 가라니까? 가는 척만 해, 왜?
야, 방송이 장난이야? 방송이 주작이야?
아, 근데 이게 조합이 이상하다. 족발에 짜장면에 피자.
이거 맛있어.
그래? 어, 이렇게 싸먹는 거? 나도 그렇게 먹을래.
아니,
아.
난 싸먹거든. 보통 우리는 이상하게 섞어 먹거든. 우린 그런 거 좋아해.
여기 짜장면 맛없다.
응?
야, 근데 너무 풍족하다. 나 이렇게 먹은 적 얼마 없거든. 이렇게 세 개 시켜 먹은 사람이 어딨어.
야, 먹방 유튜버들 원래 이렇게 먹냐?
<clears throat>
응?
아니, 나 먹는 거 따도 돼 이제?
없다.
이제 그냥 조용히 먹으면 안 돼?
왔어요.
이제 배달 왔는데.
먹는 거 따고 싶었네 여러분.
그만해.
먹방 아니에요.
그만해.
뭐 갔던 거야?
치킨!
치킨. 이거 남아.
이 동네 좋더라고요 여러분. 아침부터 배달이 돼요.
나름이 이거 이분들 오늘 다 먹어야 끝나지.
아, 그럼요. 야, 우리 뭐지? 너, 아, 내 채널 봐, 안 봐?
굳이.
그러면 이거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어? 아, 그거 생각난다. 진짜 그때 진짜 재밌었는데.
아. <laughs> 야, 그거 생각해도 웃기더라. 야, 너무 재밌더라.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아, 그거?
아.
그거, 저거. 아, 알바했어? 아니, 야, 너 살 뺐잖아.
야, 너 그거 봤냐? 진짜 잘 뺐잖아.
그러니까. 야, 대박.
너무 스트레스 받아 여기. 아, 먹어라, 먹어. 그냥 먹어. 그래, 칼 입을 닫아 그냥. 많이 먹어?
아, 근데 진짜 다 먹어야 돼?
응. 아니, 제발 오디오 비계 먹으면 안 돼, 얘들아?
아, 오디오 비은 거.
우리는 제 채널은 여러분 토크가 아니에요.
미안해. 어, 미안해, 미안해.
먹방이에요.
먹방이야?
강박증 있어가지고.
응, 맛있네, 네네치킨. 네네보단 굽네치?
맛 설명 좀 해주면 안 돼?
맛 설명?
제가 또 맛설명 진짜 기가 막히게 하거든요.
네.
진짜 저희가 기가 막히게 해요.
보세요.
진짜요?
보세요.
야, 요거는 피자 맛이라고요.
네, 이건 그냥 후라이드치킨 맛이에요, 누가 봐도.
오, 요거는 쟁반짜장 맛.
응. 응.
요건 어땠어요?
그냥 뭐 족발 맛, 불족발 맛이고, 이거는 이거
아, 설마 막국수 맛?
막국수 맛이 좀 나요.
오케이.
응.
응.
우선은 불고기 피자 같은 경우에는 살짝 소스 맛이 되게 강해가지고 불고기의 맛이 느껴지지 않고 토마토 소스가 좀 강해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토마토 피자다 이 정도 느낌이고, 이제 아까 짜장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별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우선은 그 볶을 때 양파를 되게 좀 많이 넣었었나 봐요. 근데 양파에서 물이 되게 많이 나와가지고 춘장의 맛이 좀 약해졌어요. 그리고 짜장면의 특유의 그런 맛이 안 나요. 족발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얇게 썰어가지고 씹히는 맛이 없어요. 이거를 들 때마다 부서져요.
한.
아니, 그리고 보통 오디오가 안 비게 하니까 옆에서.
야, 슬슬 배부른데?
나 솔직히 아까부터.
근데 너희 잘 먹는다고 했잖아.
어?
우리 너보단 잘 먹지?
그러니까.
그거 이 영상을 통해 공개됐을걸?
아, 그 재밌는 영상! 아, 그 재밌는 영상? 그 대박인 영상?
아, 여기 좋다. 아, 여기 살면 안 돼? 아, 여기 좋다. 여기 또 살면 안 돼.
살아, 돈 주고.
자, 또 왔어요.
뭐야? 뭐 있어? 떡볶이!
이거는 여러분 그냥 떡볶이가 아니에요. 중국 당면이 들어간 떡볶이에요.
와, 못 먹어 나.
저녁까지 촬영해야겠는데?
계란 보여요?
아, 역대급이다. 이거 뭐야?
와, 나 미쳤다. 아, 먹어봐.
어? 아, 먹고 있어.
맛있네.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근데 좀 계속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너무 많이 남아서.
많이 먹고 있는데?
희도 씨 왜 젓가락 놨어요?
야, 아무래도 젓가락을 던져 남의 방송에서 먹방 찍는데 진짜 얘가 아니다.
그래. 그래.
맞아. 재열 씨 보세요. 피자 두 개씩 겹쳐서 드시잖아요.
헐, 대박.
보세요.
헐.
와.
와.
하나 겹친 척 하는 거 절대 안 하거든, 제가. 절대 하나로 두 개 겹친 척 절대 안 하거든.
사이즈가 다른데 그런 짓은 안 하지.
근데 이분 입 크신 거 아시죠? 그걸 또 한 입에 먹는.
한 입에 먹는다고?
한 입에 먹어.
예.
진짜 대박이야, 쟤. 볼래? 볼래?
오.
저런 짓 안 해.
저런 짓은
아, 안 한다고?
진짜 개그 친 거야.
안 한다고.
예시를 보여준 거야.
저건 그냥 개그 친 거야, 저건.
저게 다 들어간다.
야야야, 기다려봐봐. 이거 소스는 그래도 찍어 먹어야지.
어, 괜찮은데.
아니야.
봐봐, 난 어떻게 먹는지.
저 봐봐, 저거 한 입에 먹어.
맛있다.
와, 대박! 너 그렇게 먹어? 떡 3개를 한 줄로 해가지고 이렇게 먹는다고? 와, 대박 사건.
아, 그 정도는.
대박. 떡 3개라고? 와. 3개는. 와.
갑자기 한 입에 넣지 내가.
우와.
거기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양쪽에 메추리알 하나씩 더 넣는데
오.
그게 가능하다고?
그걸 상추에 싸 먹는다고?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왜 그렇게 쳐다봐요?
대박 사건. 거기에 메추리알 2개까지? 와. 이야, 인심까지 쓴다고? 대박. 족발이나 하나 줘볼까?
아, 이거 이 정도 먹지 내가. 입이 내가 존나 큰데.
야, 우와.
오.
오, 먹어, 먹어. 오, 먹어, 먹어.
오, 먹어.
오, 근데 안에 공간이 없어.
오, 밖으로 나와. 아, 벅차다. 심지어 저걸 내뱉었어.
근데 또 그에 질세라 정재열 씨가 양쪽 닭다리를
대박!
아.
왜 재열아 힘들어?
아니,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치. 닭다리도 있어. 닭다리 먹을래?
아, 아니, 이걸 더 좋아해 나는.
아, 우리 떡볶이는 진짜 아무도 안 먹었냐.
먹을게, 먹을게.
떡볶이 나 좋아하잖아. 내가 먹을게.
응.
진짜
야, 이거 진짜 너희 중국 당면 먹어봤어?
응. 굽다.
빨리 먹어봐.
아니, 나 입이 꽉 차고 있어.
나 알레르기 있어.
로시 언니의 한국 당면이 출시되었습니다. 근데 재열이 은근 잘 먹는다.
와, 진짜 나름 고맙다. 이렇게 우리까지 위해서 시켜주고 진짜 고맙긴 해.
진짜 이게
아.
야, 나도 고맙다.
응?
오늘 나와 함께 이렇게 많이 먹어줘가지고 평소에 많이 먹지도 않는 애들인데.
아니야, 우리 평소에 이런도 먹지.
야, 우리가 너보다 더 잘 먹잖아. 그 영상을 통해 사람들이 확인할걸?
계속 먹어.
뭐야, 앞에 누구 있어? 왜 인사를 갑자기 해?
너무 맛있다, 근데 여기.
기면증 있어가지고 방송 중에 잘 수도 있어.
아, 근데 난 진짜 기동증이라고 방송 중에 도망가. 에.
죽을 것 같죠?
아, 선생님 기면증 있어서.
아니, 각자먹방들 또 평소에 이렇게 안 드시잖아요.
네.
오늘 나름님과 제가 준비한 몰래카메라였어요.
네?
네, 여러분 그러면은 핫도그TV에
무슨 몰래카메라인데?
핫도그TV를 몰래카메라한 출장뷔페 만칼로리 challenge 여기서 끝!
또 19금 몰래카메라야? 아.
여기는 여러분 핫도그TV가 아니고 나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안해. 오늘 너희를 내가 배달 음식으로 10,000칼로리를 <laughs> 먹게 하는 그런 몰카였어.
이제 안 먹어도 된다는 사실 행복하지 않아요?
솔직히 촬영하기 싫었다고 말해도 돼? 이제 고백해도 돼?
진짜 하나만 말해도 돼? 이렇게 힘든 촬영 처음이었어.
고마워.
아, 야, 고맙다.
얘들아, 고마워. 많이 시켜주셨는데.
출연시켜줘서.
고마워.
고맙다. 눈치 없이 배달음식 5개나 시켜줘가지고.
아, 고맙다, 고맙다.
사이좋은 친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다.
이제 흉땅으로 마무리할까요, 우리?
에, 시작.
슈.
아!
슈.
이것도 삐졌어.
나름입니다.
슈.
나름입니다.
기동입니다.
아, 좀 맞춰서 합시다.
재열 나름 기동. 아, 아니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시작.
여기 왔으니까 우리 식대로 하자. 시작.
지금까지 핫도그TV야 나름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아, 배불러! 남은 음식 좀 먹읍시다. 아, 배불러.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만칼로리 challenge를.
파리 타임.
난 태어나서 10,000칼로리라는 숫자 처음 봐.
죄송한데 혹시 좀 나와주실 수 있어요?
예.
비켜주세요.
지원님 엽떡 먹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요?
엽떡이에요?
엽떡이요.
우와. 아니, 콩떡 아니에요? 아니야. 젓가락, 젓가락.
근데 이분들 진짜 드시죠?
진짜 먹어.
젓가락, 젓가락.